떠넘기는 거예요. 이게 답이 없으니까 아예 좀 답을 좀 내보세요. 저 전당대회도 나오시고.
한동훈 위원장 답 좀 줘, 답 좀.
<laughs> 근데 한동훈은 배지가 없으니까 그 자리 없으니까 아 이거 수도권 사람들이 해봐 막 이러고 <laughs> 막 의원총회에서는 그런 분위기였다는 거고, 이런 분위기에 이제 대통령실은 대놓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 SNS에다 올리면 돼요. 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명분이 더욱 뚜렷해졌다.
그러게요.
민주당이 대화 타협이라는 의회 민주주의의 본령을 외면하고 힘자랑 일변도의 국회 운영을 고집한다면 거부권 행사 명분 더욱 견고해질 것이다.
경고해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여야가 대화와 타협으로 어렵사리 확립한 국회의 관례와 전통은 어떤 면에서는 국회법보다 더 소중히 지켜야 할 가치라는 것이 중론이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거듭 거듭 거부권 행사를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게 또 조선일보를 비롯한 여러 기사에 등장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근데 그러면은 21대 전반기는 어떻게 그렇게 됐어?
그렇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그것도 의문이고,
아니 그리고 21대 후반기 때 법사위 운영이 과방위 전부 다 국민의힘이 가져갔잖아요. 위원장.
네.
대통령은 거부권 14번이나 했는데 어떻게 다 가져갔는데 14번이나 거부권 행사해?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뭐
그때는 대화 안 하고 그때는 야당과 타협 안 하고 지금 야당이 가져가려고 하니까 그러면 우리 또 거부권 행사할 거야? 이 뭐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국회가 제일 일 못했다고 21대가 그렇게 지금 비판받고 있구만.
그렇죠. 그리고 관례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할 거면 대통령은 그러면 거부권 행사와 관련된 최소한의 요건, 관례를, 관례라고 얘기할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근데 굳이 관례를 얘기했으니까 관례와 금도를 지키고 있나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거부권은 다 행사하고 있잖아요.
오늘 한겨레에 칼럼이 실렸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 이제 KBS에서 시사 직격을 진행했던 KBS입니다.
이분도 잘리셨죠?
우리는 <laughs> 임재성 변호사라는 분이 한겨레 칼럼을 이제 가끔 쓰시는데 한겨레 27년 칼럼 제목이 수치심마저 놓아버린 대통령 거부권이에요.
네. 네.
임재성 변호사가.
뭐 과거에 그 대통령 거부권 행사했던 횟수들을 쭉 이렇게 뭐 거론을 했는데요. 87년 민주화 이후 가장 많은 거부권을 행사한 대통령이다. 14건이니까요. 1, 2간 격차도 압도적이다. 2등 노태우 전 대통령은 5년 임기 내내 7건의 거부권을 행사했다. 기간을 헌정사 전체로 넓혀도 그렇다. 이승만 전 대통령이 행사한 거부권이 45건이지만 4.45 개헌 등으로 연명했던 그의 임기는 10년이 넘었다. 10년이 넘은 기간 동안에 45건을 행사했다는 거예요. 근데 윤 대통령 현재 재임 기간이 2년으로 환산하면 이전 대통령의 거부권도 9건에 그친다. 그럼 뭐 헌정사에서 제일 많은 거부권을 행사한 대통령이 이미 돼버렸다는 얘기인데, 뭐 대통령의 거부권은 헌법상 권한이긴 하다. 누구나 다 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아는 것이 또 하나 있다. 그 거부권은 예외적으로 신중히 행사해야 한다는 것이다.
삼권 분립의 원칙, 국회 입법권 존중 원칙까지 가지 않아도 된다. 역대 대통령 대부분 임기 내에 한 자릿수에 그칠 만큼 거부권을 제한적으로만 사용했는데 권한 남용으로 평가받을까 걱정했고, 이게 이제 정치적 책임이라는 거고요. 또 다른 선출 권력인 국회 입법권을 왜 대통령이 견제하려는지에 대해 신중하게 설명, 이게 논증 책임, 요게 이제 중요하다고 하는 걸 얘기를 해요. 근데 윤 대통령의 거부권에는 두 가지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걱정과 설명이 없다는 겁니다. 정치적 책임과 논증 책임이 없다는 겁니다. 먼저 걱정이 없다는데요. 국민의힘 초선 당선자 만찬 때 국회에서 여당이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 대통령이 가진 권한인 거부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 이런 취지로 발언했다고 보도된 내용을 자신이 접하고 귀를 의심할 만한 이야기라고 생각한다는 걸 여기 칼럼에서 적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거부권은 해당 법안에 중대한 헌법 위반이 있거나 행정부로서 집행이 불가능하거나 국익에 위반되는 명백한 사유가 존재할 때 정당화되는데, 그런 게 또 없다 하여도 정치적 책임을 지키려는 대통령으로는 최소한 그런 사유가 있다고 억지라도 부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뒷부분은 김민하 평론가께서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내용이 뭐냐면 거부권 행사할 때 최소한의 야 내가 이거 거부권을 너무 남용한다라는 욕을 먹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어야 될 거고, 그다음에 거부권을 행사하는 그 실제 내용에 대해서 이게 이걸 정말 내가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정교한 논리적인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렇죠.
예, 그렇죠. 논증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 두 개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여당 사람들 만나가지고 적극적으로 거부권을 행사하라, 행사할 거니까는 여러분이 그걸 활용하세요라고 얘기한 거는 걱정이 이미 없다는 거예요.
네.
내가 혹시라도 거부권을 너무 남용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욕을 먹을까라고 하는 걱정이 아예 없다. 이거는 정치적 책임을 생각하지 않고 있는 거다.
그리고 검사는 진짜 대통령 시키면 안 돼, 절대.
그렇죠.
정말.
그래서 요거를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설명이 없다. 즉 구체적인 논증의 문제가 있다. 이거는 그렇죠.
그걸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국민들한테.
논증 책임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거부권 행사와 관련되는 것은 법률의 위헌성을 다루는 헌법재판소 결정문처럼 제출자, 대통령으로 기재되는 역사적이고 헌법적인 문서인 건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대통령의 예외적인 권한 행사에 대해서는 근거가 충실하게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 이의서, 즉 거부권 행사하면서 환부를 하는 법률안에 붙이는 이 이의서, 제2요구안에 붙이는 대통령으로서 이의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이의서에는 거짓말이 상당하다는 점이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네. 여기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특별검사를 도입한 전례가 없다는 게 대표적이다.
대통령실에서도 얘기하고 법무부에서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이미 합헌이라 판단한 쟁점에 대해 위헌이라 억지를 부리는 내용도 상당하다.
윤 대통령 이의서에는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권이 야당에만 있으면 대통령 임명권 침해로 위헌이라고 기재되어 있는데 헌법재판소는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법 사건에서 여당을 특검 후보자 추천권자에서 배제하고 야당으로 하여금 특검 후보자를 추천해도 합헌이라고 했다.
네.
2019년 헌법재판소 판단에 대해 한마디 언급도 없이 그저 민주당 추천은 위헌이라고만 하면 억지일 뿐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 말문이 막히는 논리도 가득하다.
네.
소위 쌍특검법 이의서에는 불문헌법이 등장했다. 뭐라고 했냐면 특별검사 법률을 도입할 때 여야 합의로 하는 것이 불문헌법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의 헌법적 관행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정진석 비서실장이.
그렇죠. 쌍특검법 이의서에는 실제 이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 임재성 변호사가 볼 때는 2004년 헌법재판소가 수도가 서울인 것이 헌법이라면서 경국대전, 관습헌법 운운했던 것과 동급이라고 할 수 있는 법적 코미디다. 또 대통령은 한우산업지원법안에 대해서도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그 이유가 돼지, 닭 등 다른 축종 사육 농가와의 형평성이 저해된다는 것이었다.
네. 네.
근데 한우 농가 호수가 급감하는 현실, 2026년부터 한미 자유무역협정 일정에 따라 미국산 소고기에 대한 관세가 폐지된다는 이야기는 한 줄도 없다. 국회가 뜬금없이 한우산업지원법을 제정하겠나? 이 정도면 법률안 자체에 대한 몰이해를 자백하는 수준이다. 그러니까 하나도 지금 논증이 안 된다. 이걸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당리당략을 위한 거부권 행사를 대통령이 자인한 거죠. 앞에서 여당 사람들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할 테니까 여러분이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거짓말 또는 억지 수준의 논거로 거부권 행사를 정당화하는 폐허 속에서 남는 것은 순수한 힘의 폭주이다. 황우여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지난 5일 입법 독재가 진행되면 수백 건의 거부권이 행사될 것이라고 했다. 허언이라 느껴지지 않는다. 권한 남용에 대한 일말의 수치심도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이분은 변호사입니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진짜 아니 이렇게 거부권 이렇게 많이 행사하면 대통령 퇴임 후에 국민들이 좋은 대통령으로 기억해 줄지 참 걱정된다 정말. 근데 뭐 좋은 대통령으로 기억하고 안 하고는 문제를 떠나서 사법적인 리스크를 어떻게 할지도 걱정되고.
그러면서 그렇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